안녕. 실기 전날을 스타트로 원대 마지막 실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컨디션 관리를 하기 위해 병원을 왔어요. 이제 오늘도 뚠뚠 이수는 뚠뚠. 어휴! 아, 또 폰이 또 떨어지진 않고지? 떨어지면 사고니? 치약을 짜고 드디어 마지막 치약. 아. 가방을 챙기고 있고요. 핫팩 붙일 거예요. 핫팩이랑 대보랑 러닝화랑 음료수랑 지갑, 신분증, 수험표까지. 김치볶음밥! 색깔이 왜 이렇게 맛없게 나오지? 아, 됐다.
LA 갈비.
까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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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삐. 몸보신 몸보신.
명절도 아닌데 LA 갈비야.
태수가 좋아하는 김치볶음밥. 지금 3시 54분. 김치볶음밥 먹고 씻어요. 안녕. 이제 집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핸드폰 필름이 깨져서 그렇구나. 지금은 5시 15분 정도 됐어요. 지금 살짝 늦게 나오긴 했는데 밥 먹느라. 가보겠습니다.
우와.
야간 모드로 해야 되나 이거?
아니, 그냥 보이는데요? 네, 저 브이로그도 찍어요.
쌤, 그거 혹시 배예요? 옷이죠?
뭐? 아, 이거 옷이야. 아니, 주머니에 뭐가 많아. 이거 동맨이 형 때문에 이거 갖고 왔다고. <laughs> 저는 먼저 거.
쌤, 전에 졸음운전 하셨잖아요.
어?
<laughs> 졸음운전 하셨다가 저 조수석에 타 있는데.
아, 그래서 내가 물어서 무서워가지고 이거 챙겨왔어 이거. <laughs>
되는지 확인해봤어?
다 분해해서 다시 조립했죠.
아, 그래?
되는지도 확인했고.
남구에서 슈차게 하면 안 돼.
딱 그거 하자마자 갑자기 등골 개서늘해가지고. 난 이거 운전을 못함. 작년에 이거 보험 바뀌었잖아요.
아니, 니 차로 가자.
수요일이 학교가.
어. 50분. 그 원규야, 그럼 너 알아서 해 그냥. 그래, 원규 알았지? 아니 금방 갈게요. 너 알아서 해. 알았지? 아, 나 딴 데 가야겠다. 아, 알아서 해. 왜?
빠빠빠빠빰. 일감 레전드긴 하다 진짜.
안타깝다.